잡아먹을 테다.
정신 차려. 어쩌다 인간은 내 맘을 뺏겨버렸나.
사랑에 빠진 겁니다.
Hi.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아, 보자. 안녕하세요, 엑소 다입니다.
끝났어요?
네, 오늘 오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아시아 송 페스티벌인 만큼 중국 멤버들은 중국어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 패트릭입니다. 아, 오늘 정말 여러분 많이 와주셨는데 저희 무대 끝까지 즐겨주실 거죠? 아, 역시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엑소 신입니다. 네, 정말 아름다운 밤이에요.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제가 팬 여러분께 한마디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아름다워, 아름다워, 아름다운 그리고 후. 네, 감사합니다. 또 봬요.
네, 안녕하세요. 엑소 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 저희 엑소도 이제 아시안 송 페스티벌에 오게 되어서 초대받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이고요. 남은 무대들도 정말 재밌는 무대들 많이 남았으니까 끝까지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 리더 수호입니다. 네, 오늘 정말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세요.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 카이입니다. 네, 일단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네, 무대가 조금 미끄러워서 아까 넘어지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네, 귀엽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哦，大家好，我是 E X O 鹿晗。嘿，真的很高兴能够来到这次表演，我们会尽全力给大家表演的，谢谢。여러분 사랑해요。
네, 안녕하세요. 엑소 레이입니다. 네, 앞에 멤버들 멘트 너무 잘 쳐서 부담스럽네요. 내가 여러분한테 사랑 말 표현도 못하는 그런 사랑 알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역시
정말 그러니까 요- 오늘도 중국 오시는 분들 있으니까 중국어 한번.
그렇죠, 그렇죠.
大家好，我是 E X O 的 Lay，然后很高兴你们来到这次的亚洲音乐节，希望大家能够玩得开心，然后享受这次音乐盛会，谢谢。
네, 안녕하세요. 엑소 디오입니다. 네, 저희 엑소가 아시안 송 페스티벌에 이렇게 초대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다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의 이승환입니다. 아, 아 정말 오늘 많이 와주셨는데요. 어, 정말 항상 저희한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또한 그걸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 목소리 엑소 이정현입니다. 아, 일단 오늘 무대가 또 이렇게 팬석이랑 관객석이랑 조금 거리가 있어서 좀 아쉬운데 여러분 아쉽죠? 네, 어, 하지만 이렇게 멀리 있는 만큼 더 여러분들이 저희 잘 볼 수 있게 더 열심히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 어, 남은 공연도 잘 지켜봐 주시고요. 어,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소 크리스입니다. 아, 네, 일단 오늘 엠씨도 하게 됐는데요. 아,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뭐 오늘 말 많이 했으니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아시아 송 페스티벌 십 주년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어, 그리고, 어, 노, 음악으로 우리가 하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아, 아.
와, 굉장합니다. 연습해 오셨어요?
네. <laughs> 네, 이제 다음 곡 소개를 해야 되는데, 네.
네.
다음 곡은 삼백육십오 일 사랑해요.
네.
삼백육십오 일 사랑의 카이요.
아, 뭐야?
뭐지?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